현재 25년 6월 5일 QX60 요거 26년 1월 달에, 25년 1월 달에 상품화 작업을 하고 출고가 되었다가 5개월 만에 다시 상품화로 다시 들어온 차인데요. 현재 듀얼 25년 1월 달부터 듀얼을 한참 쓰기 시작해 가지고 그 중에 이제 상품화 되었다가 나왔던 차량인데, 현재 지금 보면은 듀얼 마크는 거의 없고 차주분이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나무진이 지금 많이 앉아 있는데요. 그냥 상품화를 세차를 하고 상품화로 진행하려고 그러니까 이 나무진이 심하게 들어붙어 있어 가지고 조명빨에는 도저히 답이 없겠는데요. 이 보니까 물때도 많이 앉아 있고 이 관리를 엉망을 했네요. 이 참. 근데 듀얼이란 광택이, 듀얼 광택이 되게 좋네요. 스크래치 하나 없고 나무진만 앉아 있고 비가 오고 해서 비를 맞아서 그냥 그대로 방치를 해 놓으니까 아무튼 물때가 좀 앉아 있는데 싱글로 작업했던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네요. 확실히 듀얼이 좋네요. 그리고 다시 광택 내 가지고 한번 또 마지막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